928번입니다. 논리 문제가 될 건데 대소관계 파악할 때 이런 문제 조심해야 돼. 이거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려. 이거 같이 봐. 괜찮아요. 같이 봐. 할 수 있어. 이런 문제 나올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진짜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언제 조심해야 되느냐. 뭐 객관식도 문제 나오면 어렵게 나올 수도 있고요. 문제는 뭐냐. 얘가 서술형이 나올 때 조심해야 돼. 이 서술형 나오면 너희들 서술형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신 대비 때 하긴 해야 되겠지만 이거 막 서술하라고 하면 가관이야, 가관. 진짜 막 줄줄줄줄줄줄줄 써놔. 보자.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딱 봤을 때 일단 눈에 확 들어오는 거 A는 B보다 작다지.
네.
B가 더 크다고, 그지?
네.
또
B는 0보다 작다.
그 말은 무슨 뜻이야? A하고 B는 음수라는 얘기야.
0,
그지? A하고 B가 음수죠. 뽑아낼 수 있는 건 다 뽑아내라 이거야. A하고 B는 음수라는 거 understand? A가 B보다 또 작네? 그럼 이렇게 한번 물어볼까? 쓸지 안 쓸지 모르지만 머릿속에 이 생각은 들어야 돼. 절대값 A와 절대값 B. 누가 더 크니?
A.
A.
그렇지. 이런 생각들을 쓰든 안 쓰든 머릿속에 싹 스쳐야 된다. 이런 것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왜 절대값 A가 더 큰지 모른다 손. 괜찮아? 정말? 그 다음 이것도 한번 볼까? A랑 C랑 B랑 C랑 비교해봤대. 됐어?
네.
그랬는데 A 곱하기 C가 더 크대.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것도 뭘까?
C.
C가 음수.
C가 음수라는 얘기예요. 왜 C가 음수가 될까라고 했을 때 부등식의 성질에 따라서 양변을 C로 나누면 여긴 뭐가 돼? A가 될 것이고 여긴 뭐가 돼?
B.
B가 되겠지. 근데 부등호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B가 더 크다라는 쪽으로 가야 되지. 그 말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반대로.
반대로 바뀌는 거죠. 반대로 바뀌는 거죠. C로 나눠줬더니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죠. C는 뭐다? 음수다.
음수.
음수를 곱해주고 음수로 나눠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
다
나머지는 전부 다 등식의 성질이랑 똑같은데 음수로 나눠주고 음수로 곱해줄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네.
오케이?
네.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바뀌었으니까 C는 뭐라는 얘기야?
음.
음수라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가?
네.
좋대. 됐어요? 보자. 뭐 다음 수를 작은 거부터 순서대로 가네. 얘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
음수. 아, 양수.
아니 진짜 정말 그러지 마. <laughs> 양수예요, 음수예요?
네.
양수.
양수죠, 양수. 얘는 뭐예요?
양.
양수죠. 얘는 뭐예요? 음수죠? C는 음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얘 양수였다며. 양수라며. 양수끼리 뭐 한 거야?
양수.
양수끼리 더한 거지 지금. 이건 무슨 뜻이야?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b잖아. 양수끼리 더한 거죠? 이해가 안 가?
네.
양수끼리 더한 거니까 얘 뭐가 나? 양수 나와야 되죠?
양수.
일단 c는 뭐야? 음수 하나지?
네.
그럼 제일 작지? 그럼 c가 제일 작네.
네.
됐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그럼 뭐가 제일 작을까? 마이너스 A일까 마이너스 B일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일까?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왜? 아까 절대값 비교해봤잖아. 절대값은 B가 어떻게 더 작다 그러지?
네.
그러면 양수 부분에서 절대값 더 작은 게 작은 거잖아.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양수끼리는 절대값 작은 게 더 작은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B가 그 다음 크다가 되겠지. 그 다음 뭐가 될까? 그 다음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맞아요.
선생님 얘는요? 오, 양수끼리 더했잖아요. 그러면 양수의 절대값 합이지.
네.
당연히 더 크겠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이해 갔어요?
네.
용준아 됐어?
네.
찬빈아 됐어?
네.
됐고? 용준아 찬빈아 네 이거 새로운 내용 공부하는 거잖아. 안 배웠던 거 그지?
네.
네 찬빈아 졸면 안 된다.
네.
알겠지? 두 명의 학생 됐어요? 오케이.